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그 크롬 브라우저에서 사용하면 좋을 만한 예, 프로그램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크롬 웹스토어로 갑니다. 크롬 웹스토어로. 크롬 웹스토어로 가시면 그러면 상단 검색창에 북마크 사이드바라고 검색을 합니다. 그런 게 나오는데 여기 상단에 저는 설치가 되어 있는데 북마크 사이드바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설치를 하시면 돼요. 이거를 예, 설치를 이 자리에서 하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설치하시면 어, 옵션이 나오는데요. 왼쪽에 마우스 갖다 댈 때만 왼쪽에 마우스 갖다 댈 때만 튀어나오도록 그렇게 설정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북마크 만들어 놓은 게 이렇게 왼쪽에 나옵니다. 상단에 나, 상단에도 나오는 방법이 있는데 왜 굳이 왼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마우스 갖다 놓을 때 이렇게 나오게 하느냐. 어, 상단에 있을 때는 어, 화면을, 전체 화면을 쓸 수가 없거든요. 탭이 나오거나 주소창이 나와요. 그래서 물론 초보자분들은 그게 편하실 수 있는데 강사들 경우에는 에프 십일을 눌러서 전체 화면 모드로 바꾸고 나면 그러면 어, 그 브라우저 화면을 곧바로 프레젠테이션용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는 그 영역이 아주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. 근데 그때 또 하필이면 북마크 바가 절실해져요. 안 그러면 단축키를 써야 되는데 그건 이제 특별한 경우고. 자, 이렇게 해서 북마크 바 들어가서 대월 상가 번영회 쪽 홈페이지 보다가 그 다음에 미보치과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전체 화면 상태에서 이거를 바꿔가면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프레젠테이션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바로바로 할 수가 있으니까 작업 효율도 굉장히 높거든요. 화면도 시원시원하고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사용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. 예, 옵션 설정하실 때는요. 어, 처음엔 좀 다르게 나오는데 여기 톱니바퀴 설정이 있는 자리로 들어가셔서 몇 개만 이야기 드리면 위치는 왼쪽으로, 위치는 왼쪽으로 하시고, 예, 그 다음에 현재 폴더만 표시하시는 게 깔끔해요. 이게 이제 열려있는 폴더가 한 폴더만 열려있고 다른 폴더 열면 얘가 닫히는 그런 식 움직임입니다. 예, 그래서 그거고, 어, 그 다음에 열었던 하위 디렉토리 기억 이거는 기본이고요. 그 다음에 Toggle에서 사이드바 열기 할 때 마우스 가져다 댈 때만, 마우스를 가져다 댈 때만 어, 튀어나오게. 안 그러면 이걸 클릭을 해야 되는데 어, 저는 어, 이 상태가 좋더라고요. 마우스 가져다 댈 때 하는 게. 처음에는 예.